네, 코리안 디펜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리안 디펜스 고수예요. 하지만 모른다. 해보면 알 거예요, 이거. 이름 바꿔달라고요? 됐어. 보시면 이거 아실 거야. 어? 어? 던파? 노트북 말고 그쪽으로 한 적도 있다. 어, 처음에는 저글링. 아니요, 이거 코리안 디펜스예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? 처음에는 저글링이어서 어, 라운드별로 유닛이 달라지는 거 맞아요, 이거? 근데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아, 걱정이야. 이게 처음엔 뭘 해야 잘 막을지나 참 걱정이에요. 중앙. 아니, 잠깐만, 마이크가 좀 이상하네요. 자꾸 지지직거리네. 메딕으로 길막하세요. 음, 잘 막아야 해요. 자, 나는, 어, 나는 저글링이니까, 어, 무난하게 질럿으로 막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나을 것 같아서. 페닉스도 있네요. 일반 질럿이라 괜찮네요. 자, 이렇게 막을게요. <clears throat> 대사장님 믿으면 안 된다고? 아니야. 김플링님 안녕하세요. 자, 갑니다. 자, 저글링이 정말 많이 나와요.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보면 볼수록 저글링이 정말 더럽게 많이 나와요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이분은 죽겠는데요? 왜 그렇게 했니? 파라님 때문에 좀 망하는 필이 있긴 있는데 좀 불안하네요. 이 저글링은 좀 짜증나요. 자, 파이팅! 짐레이너를 앞에 두는 거 아주 좋은 선택이네요. 좀 많이 막아야 좀 중앙아.
잘했어. 잘했어. 너 잘 막았어. 그 상태로 가만히 있어. 잘했다. 그래도 이거 막았네요. 이렇게 해서 코리안 디펜스가 제일 중요한 것은 중앙자리예요. 앞에서는 그래도 좀 잘 막아줘야 되는데, 이게 저글링이나, 아니 저글링 말고 지상이면, 아니 히드라나 이런 애들이면, 원거리 애들이면 차라리 디파로 싸우기, 싸우는 게 좋긴 좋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음, 아, 어떻게 제대로 막을 수가 있을까? 이걸, 이런 걸 뽑아서. 난 전혀 이해가 안 가. 코리안 디펜스라고 해도 너무 어려워요, 이거. 이게 코리안 디펜스가 옛날에 처음에 이거 유명했던 거죠? 됐습니다. 그 다음 스테이지는 마린. 그 다음 스테이지는 마린이죠? 그러면 디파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 뜻은, 아, 잠깐만요. 디파를 이용해라. 근데 문제는 히드라가 두 마리밖에 없어요. 이게 아주 관건입니다. 그 뜻은 히드라를 앞에서 막아서 디파일러는 많이 있어요. 에스트래고님 안녕하세요. 안 해본 가족놀이도 해보세요. 가족놀이라. 음. 그냥 이 저글링은 모름. 나도 까먹었어. 잠만. 야, 이 몸 짐레이너인데? 야, 그 다음 짐레이너인데? 시작할까요? 모르니까 아무 대답이 없네요. 아니, 아니 그거라고 모르잖아. 뭐 하는 거야. 아, 가자. 자, Dark Swarm 뿌릴게요. 이제 간다. Dark Swarm. 너무 많이 앞에다 뿌렸는데? 너무나 앞에다 뿌린 건 아니죠 이거. 애들이 안 죽어. Dark Swarm을 잘못 뿌렸어. 얘 이거 잘못 뿌렸다. Dark Swarm을. Dark Swarm을 잘못 뿌렸어. 이거 너무 큰 관건입니다. 어? Plague라도 뿌린다.
나 양념이라도 할게요. 미안해요. 아, 양념이라도 해야지. 아, 내가 잘못 트롤을 했네요. 죄송합니다. 야, 스톰 좀 잘 써보세요. 잘한다. 파랑이 그래도 좀 캐리를 하네요. 에... 가정놀이 제가 못하는데. 애들이 잘 안 죽어요. 애들이 잘 안 죽어요, 보니까. 근데 제가 가족놀이는 상상력이 부족해서 잘 못할 거예요. 근데 중앙이 잘 막아야 되는데. 중앙아, 너 좀 이상하다. 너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니? 끝나고. 우리는 계속 다 없네. 안 된다, 쟤. <clears throat> 한번 해보라고요? 아, 이거는 일단 연도님이 잘 맞겠네요. 연도야 넘겨 그냥. 아닌가? 음, 연도님 잘 막았네요. 여기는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. 짐레이너 뒤질 것 같네요. 중앙 못 막을 듯한데. 중앙아 잘 막아봐. 와우. 맞겠는데 잘하면? 잘하면 맞겠어. 스타투 요즘에 안 하냐고요? 컴퓨터가 안 좋아서 못합니다. 아니, 스타투는 혼자 할 수 있는데 방송이랑 같이 치면 녹화 싱크도 안 맞고, 아, 그래서 방송이랑 같이 못해요. 혼자서는 할 수 있어요, 당연히. <clears throat> 그 다음은, 야, 그 다음 울트라인데? 야, 이 울트라를 어떻게 죽여야 되는 거야? 아니, 울트라는, 잠깐만요. 야, burrow도 보인다니까. 그래, 중앙만 믿자. 중앙만 믿자. 중앙만 믿어야죠, 뭐. 어쩔 수 없어.
거기가 마지막 희망이에요. 어쩔 수 없어. 나는 뭘 해야 되나. 스바라시. 뭘 길막할 수 있는 것도 없어. 울트라. 아니 이거는 뭐 길막할 수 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이건 전혀 어 좋아. 뭐라고? 저희도 오줌 쌌다고. 어쩔 수 없어. 아, 오늘은 이래저래 때리지 말고. 오늘 수술했는데. 됐어. 이걸로 길막이 되네요. 페닉스랑. 자, 이거는 막을 수 있을 거야. 가자. 야, 이거 잠깐만. 못 막는데? 에바야, 에바야, 잠깐만. 말소. 에바야, 에바야. 잠깐만. 망했습니다, 여러분. 나 망했어. 말솜! 자, 어디 한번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저 죽었네요. 와우. 오! 연두님은 참 잘하네요. 중앙이 더 빠를 듯. 내 지형을 봐. 못 막아. 아니, 무슨 클래스 차이예요. 내 지형이 달라서 그래. 여긴 더 좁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더 막아진다고? 아니야, 여기가 더 좁잖아. 잘 보세요, 여러분. 하나, 둘, 셋. 여기는 하나, 둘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좀 그래요. 아니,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? 안 줄 거래. 갑자기 연두 자리에서 하고 싶다고요? 아, 삼삼이에요? 아, 막아줘? 아니야. 이, 이거는 이 점 오랑 삼이에요. 봐. 이건 삼이고 이건 이 점 오예요. 안 그렇습니까? 사기꾼 아니에요, 저. 팬닉은 아닌데. 저거는 타비제이 발언. 타비 발언. 너 블랙. 농담임. 농담이에요. 그러면 스타 강태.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. 스타 강태는 차마 예상 못했을 거야, 너도. 음, 스타 강태로 하면 되지, 그럴 바에. 레장윤님 하세요. 일단 다 잡겠네요. 야! 야! 야, 너 왜 그래?
꼬리지. Oh my god. 흐리어. 그 다음 스테이지는 히드라네요. 포팔령이니까, 아, 포팔령이지? 그러면 시스탱크도 괜찮긴 괜찮은데, 음, 아니 뭘 어떻게 해야 될까? 아니 진짜 노답이에요 솔직히. 유닛으로 뭘 이용하라는 건지 대체 모르겠어 나는. 어? 하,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. 그래, 그럽시다. 일단 골리앗이랑 탱크를 하고, 음, 그래, 골리앗이랑 탱크 하자. 영웅이겠지? 좋아요, 영웅이네요. 골리앗 영웅. 일반 골리앗이겠네.
Acknowledged, H Q.
빨래가 두 개네 총.
Target designated.
됐어. 그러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야, 바로. 헐. 탱크가 몸빵을 해야 된다고? 야, 치. 이미 망했어. 어머. 마나도 다 안 쓰고 죽었어. 마나를 다 안 쓰고 뒤졌네요. 아니 솔직히 히드라가 너무 사기예요. 중앙아, 잘 막아줘. 갈새가 너무 안 믿는다. 이거 망했습니다. 중앙아, 스톰! 와우, 잘하네요. 라이프 쪽으로. 라이프 쪽으로 하라. 이게 최근선의 방송, 방어이긴 한데. 데마시아라니. 야, 그러다 리버 죽어. 스크랩 쏴. 뭐해? 스크랩을 쏴라고 뭐하는 거야? 야, 잠깐만, 너. 에, 미친. 너 왜 그래? 너 자살했니, 방금?